짜잔! 카카오 99% 초콜릿. 오늘 점심 제가 밖에 먹으러 갔다가 그러니까 이게 있더라고. 카카오 99% 초콜릿이 있더라고요. 99% 되어 있죠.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게 72%가 그나마 조금 먹을만 했고, 카카오 99는 과연 무슨 맛일까 궁금해서 사왔습니다. 제로입니다. 에로 아니에요. 뭐 메이커가 저래 이런 생각하지 마. 일상생활 가능합니까? 자, 한번 뜯어봅시다. 과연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크레파스 맛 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카카오 99%. 자, 금빛 찬란한, 자, 이미 깨져 있는데, 자, 뭐 외관상은 뭐 일반 초콜릿이랑 똑같습니다. 뭐 99%라고. 야, 냄새도 달아. 심지어 냄새까지는 되게 정상적이에요. 자, 일단은 <laughs> 시험해야 돼. 요만큼만. 조금만 일단 먹어보고 맛만 보자. 단맛이 왜 없냐? 원재료명 코코아 매스 99.5%. 99.5? 왜 더 높아 99보다? 이름 노비 카카오 99% 초콜릿. 노비한테 주는 건가? 자, 한 조각을 먹어보겠습니다. 한 조각.
한주 대기 중.
그 소화제 중에 한약 같은 거 이름 뭐지? 기억이 안 난다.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정로환이 뭔지는 기억 안 나는데 그게 개맛이 없는 게 아니라 그게 100만 배는 맛있고요. 이게 무슨 맛이냐면 고삼차 같은 거를 어떻게 뭐 좀 이렇게 뭐 섞어가지고 굳히면 이런 맛 나나? 신맛이 나. 내가 똥은 안 먹어봤는데 그거 맛 같긴 하다. 살이 빠지는 맛? 지금 솔직히 내가 먹은 게 요거 하나랑 요거 한 조각이랑 요 위에 한 요만큼 먹었잖아. 요만큼이랑 이거 하나 먹었잖아. 왜 카카오 99%를 먹으면 살을 빼는데 좋다라고 하냐면요, 식욕이 사라진다. 아무것도 먹기가 싫다 지금. 그러니까 이걸 먹으면 살이 안 찌는 게 아니라 진짜 식욕의 현자타임이 와. 마지막 나 더 이상 먹을 생각은 없고 제대로 한번 느껴보자. 보통 초콜릿을 제대로 먹는 데는 한 줄을 먹어봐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3개쯤 돼요. 다 느껴야 된다. 물을 넣지 말고. 아, 참나 씨. <laughs> 야, 뭐 이딴 맛이 다 있냐, 이딴 맛이. 미친 맛이다. 맛이 없어서 눈물이 날라 그런다 진짜. 여기 살짝 눈물 났어 지금. 내가 어디 만화에서 본 표현인데 혀를 강간당하는 맛이다. 노비 카카오 99%라는 제품입니다. 노비가 먹는 맛입니다. 감사합니다, 이장님! <laughs> 잘 먹을게요.